개인 대화 내가 왼쪽 아니. 어, 여기 두 번째 다 넣어놨어요.
어, 그래, 그래. Thank you.
아유.
아유, 함께 같이 가자, 이제. 아이고. 나이내라, 이제 노인네라, 이제.
오늘 내가 실수가 많아가지고 힘들다 지금. 아, 왜 이렇게 실수가 내가.
내일 대회세요?
어, 안성, 안성.
어디요? 안성이야?
어.
환장하겠네.
안성, 그 다음에 광주.
아이, 그래도 뭐 50대 나가면 꽉 잡죠, 뭐.
아이, 안 그래. 아이고.
연하가 많이 늘었어요.
어, 잘해.
예.
길을 잘하네. 어,
딱 와서 길목을 이제 지킬 줄 알더라고.
어.
처음에는 그냥 힘으로 갖고 막 하긴 하는데, 이제 어느 정도 길목을 잡더라고, 와서.
그러니까, 그게 눈썰미야.
예.
어. 그래도 소리 없이 강하잖아. 이런 사람들이 소리 없이 강한 거야. 이런 게 좋은 거야. 잘 치더라고.
그리고 본인이 뭘 잘못했는지 알아.
어.
치놓고 이게 내 볼 아니다, 네 볼이다 알더라고. 뭐, 의욕 때문에 칠 수는 있는데, 그러니까 얘기를 안 하는 거야. 굳이 안 해도 본인이 잘 아니까.
그래. 그 정도.
같이 치는 사람들이 실력 너무 좋죠, 뭐.
어. 잘해. 아, 공이 잘 나가네.
그러니까 힘이 아직까지 힘 컨트롤이 안 돼. 근데 이제 구력 쌓이면 나아지겠지. 어쨌든 넘긴다는 건 힘은 된다는 거잖아요.
어.
힘이 안 돼서 문제지 힘이 되는 거는 뭐.
그 센스가 좋더라고 하는 거 보니까.
약간 승부욕도 있어요.
어.
서글서글 웃으면서 씩씩대 씩씩.
어. <laughs> 왜 그 정도 승부욕도 없으면 뭐.
막 하면서 나를 째려봐. 자기가 실수했어. 내가 잘못한 거 아니고 네가 잘못한 건데 막.
아, 진짜요?
막 자기가 숨기려고 가지고 날 쳐다. 아, 지가 잘못해놓고서.
어머.
아, 지민이 없네. 오늘 밥을 안 먹었대.
어, 어.
오.
동기 오랜만이야?
예.
어.
안녕하세요. 얘네 하고 나서 한 게임 하고 가자.
벌써 8시 다 됐어. 한테 치면 딱 돼. 어.
가서 밥 먹고.
아유,
아이고, 힘들다.
아유, 재호 형.
선풍기 좀 틀어줘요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우리는 안 좋아해, 바람을.
지금
아이, 찬바람 쐬면 큰일 나요?
감기야, 감기야.
우리는 바람 안 좋아해, 바람 안.
너는 거기 감기하고 끝나지만 우리는 이제 죽어, 이제. 우리는 코로나 걸리면 죽어.
노인네들은 코로나 걸리면 죽는겨.
운동 잡으셨어?
우리 이거 할게, 지금. 그 다음 거, 여기 끝나고.
요거?
그거 다음에 해, 그럼.
나 한번.
그래, 그래, 그래. 일로 와야 되겠다. 여기 젊은 애들도 많고, 와서 배울 것도 많고.
아니, 토요일 날도 향교가 사람이 너무 많아요.
저녁에?
토요일 날은 여기가 사람이 없어요.
아,
모일 사람만 있으면 여기서 하는 게 훨씬 나아요.
토요일에 사람이 여기 없다고?
근데 거기는 노인네들이 많고, 여긴 젊은 애들이 많고 그래.
여기는 근데 아침에는 젊은 애들이 많지만 우리가 못 칠 정도로 잘 치는 사람들이 없어요. 우리가 제일 잘 치는 사람이 없어요. 아침에 나오면. 대부분 1시, 2시에 나와갖고
그렇지, 사람이 없지.
토요일은 여기 나오는
그 젊으니까 일찍 안 나오지. 거긴 다 우린 할아버지들 할머니가 다.
우리 토요일 날 나오면 여기 9시에 나오거든요.
토요일 날은 저기 나오는
오후에 나와요, 얘도.
9시에 나온다잖아.
저요? 9시에 나와요.
아침 9시야?
그래, 그 나온 클럽 시간이야.
그때는 2시에 했잖아.
그거는
오후 2시에.
형 말대로 2시에 해버리니까는 하루 할 게 없어요.
하루가 할 게 없지.
아침에 딱 하고 오후 되면 막 뭘 해도 되고 되는데 아침에 뒹굴뒹굴하다가 1시에 나오면 그냥 하루 가는 거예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아침에 하는 게 낫더라고 나는. 그래서 뭐라 아니 음성 안 나오게 해요.
그거 안 돼. <laughs> 어떻게 하는지 몰라.
유튜브에서도 안 나온다 그래갖고 잘 안 나온다고 뭐라 그래갖고 일주일에 설교자 2번 해요. 네?
오면 좋지. 서로 같이 모여서 운동하면 좋지. 좋지. 여건이 안 되니까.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한테 한 번 오고 우리가 한 번 오고 그러면 딱 맞아. 내가 보니까 여기는 젊은 사람들이 많고 그쪽은 나이 많은 사람이 많고 이게 딱 맞아. 밸런스가 어떻게 보면 그게 맞아.
아, 근데 향교가 이상하게 아침에 사람이 너무 많아. 토요일 아침에.
왜냐면 우리 클럽 사람들만 해도 장난 아니거든. 근데 또 우리 클럽까지 다 와 있으니까.
너무 많아. 여기는 널널해요.
그러니까 걔네들도 여기 오면 힘든 거야. 그러니까 글로 오는 거야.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왜냐면 지네하고 사이즈가 맞는 사람들이 거기에 많거든. 근데 여기는 젊은 애들이고 잘 치는 애들이니까 이쪽에 와봐야 운동도 안 되고 그래. 그렇게 생각하겠지.
주한 형은 여기서 몇 시 나더라고요.
치고 못 치면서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면 안 들려. 아, 들려도 뭐, 그깟 놈의 새끼 뭐, 그런 거 뭐, 무서워.
짜요! 짜요!
잘해요. 손목을 가끔만 쳐가지고 아주 약았어.
아, 오늘 재호랑 한번 이길라 했는데, 아, 안 되네, 누나랑.
내가 지금 안 될 때 이겨야지.
그러니까 오늘 내가 오늘 기필코 맘 먹었었는데, 아,
오늘 찬스인데. 아이, 아까 찬스였는데.
대진이는 어떻게 됐어요?
응? 우리 졌어.
대진이는? 상대가?
응. 졌어. 한 5점, 아니다. 3점 차이 진 것 같아. 아우, 이거 뭐, 그냥 진짜 전혀 안 되는데 뭐. 그 안 되는 날 그 특성 있잖아, 왜. 직관인 거 건드리고, 찬스 오는 거 네트에다가 딱 걸고.
내가 치면 딱 찬스볼인데, 꼭 머리 정수리 위에 있는 거를 꼭 칠라 그러고, 이제 그걸 다 지나갔는데 벌써, 절반은 지나갔는데 벌써.
어. 그러니까 안 되는 날 그거야. 근데 이제 기본기가 없으니까, 이게 안 되는 날이 없어야 되는 거야.
탁, 탁. 너무 크게 이렇게 하려 그래.
굉장히 커.
여기. 그나마 좀 젊으니까 그냥.
그래서 그나마 연하 정도만 되면, 아우. 아까도 너 게임할 때 봐. 다 만들어주면 왜 놓기만 하면 될 걸, 그 푸시를 때려갖고 아웃이 이렇게 올려. 어우. 아린이가 잘해.
전화가 계속 오는 거 아니야? 강호 거 같기도 하고.
인가고 인가야. 응? 아린이가 잘해.
이게 FM대로, 배문대로 치는 게 저 형, 상훈이 형 형수거든요?
음,
동갑이에요, 정한 누나랑. 근데 저 누나 그립 잡는 게 제일 FM이에요.
음, 음,
나랑 홍보실도 잘 되더라고, 보면. 7호년이에요, 7호. 동택이 되게 잘 맞아요, 저랑.
음.
살이 좀 쪄서 지금 잘 못 쳐서 그렇지.
그런 사람들은 조금만 가르쳐주면 감각 있는 사람들은 금방 해.
아, 원래 잘 쳐요.
음.
내 딸이요.
저번에 한번 쳤어. 용태하고 치고 나하고 저 치고.
따뜻한 소리 다 들린다.
어.
녹음 다 됐어, 여기.
해도 돼. 뭐, 까짓 거 뭐, 그거 뭐.
누나, 누나, 내가 보니까 끝까지 다 본 사람은 없어.
어? 어. 아, 그것도 있는데, 어, 그것도 있지만, 이제 소리를 이빨 안 키우고 듣잖아, 대부분 보면.
<laughs> 한 몇 분 보다가 아유 재미없어. <laughs>
그게 조그만하게 해놓고 듣잖아.
이빠이랜다, 이빠이야.
이빠이, 이빠이.
<laughs> 아우, 진짜.
이빠이 안 해놓고 듣잖아.
우리 나이 또래 있던 이빠이 쓰는 사람. <laughs>
맞잖아. 줄여놓고, 우리 집에서도 볼 때도 조금 해놓고 듣는데.
그래서 이제 편집하는 걸 좀 배워야지.
스매킬이랑 바카스까지 다 나오겠네.
<laughs> 맞아.
<laughs>
스매끼리 와루바시.
이빠이가 나왔다,
아르바이트.
<laughs>
이빠이. 와르바시? 그러게, 오랜만에 듣네.
쓰레빠. 매크고만
부산 애들은 이걸 딸딸이라고 그러잖아요. 슬리퍼, 딸딸이, 딸딸이.
슬리퍼, 어.
근데
아유, 이제 버려야 되겠다, 이거. 다 됐다.
그래, 저거 신발 보고 괜찮아? 안 넘어져?
예.
그래가지고.
이게 좋아, 이게. 쿠션도 있고, 미끄러지지도 않고 농구하러.
응.
제임스 하든.
농구화가 조금 무거운 것만 빼면은 괜찮아요.
무거운 거.
이 발에 쿠션이 훨씬 좋아요. 그러니까 이게 되게 이게 웃겨. 사복은 사람이 없어. 월수금만 많아 여기도.
아, 없어?
모임을 좀 목요일은 목요일로 잡아야 되는데 목요일날 오면 텅텅 비어 있어요.
응.
화요일날 오면.
음. 운동 오는 시간대들이 그런 거야.
나야, 상훈이 형.
운동 못 쳐서.
아니, 저기 가고 저기로 우리 거는
아니요, 그냥 해. 우리 한 게임 치고, 홈복 한 게임 치고 가야지.
저기다 콕 하나 더 줘.